통장에 넘는 돈이 있어도 기초생활수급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다고요? 서울에 거주 중이라면 통장에 무려 있어도 재산이 없는 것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정부에서는 수급자의 통장을 매일 감시하는 것이 아니라 일 년에 조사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안녕하세요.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기초생활수급자의 통장 잔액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수급자분들이 통장에 얼마까지 보유할 수 있는지, 정부는 어떻게 확인하는지, 그리고 알아두면 좋은 특별 공제 혜택까지 알려드릴게요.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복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되면 생계급여, 의료급여, 주거급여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많은 분들이 재산이나 소득 기준 때문에 걱정하십니다. 특히 통장 잔액이 얼마까지 허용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자주 받는데요. 오늘은 이 부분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정부가 기초생활수급자의 통장을 확인하는 방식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과 달리 정부는 수급자의 통장을 실시간으로 들여다보지 않습니다. 국민기초생활보장 사업안내 지침에 따르면 금융재산 조회는 일 년에 딱 두 번만 이루어집니다. 이것도 실시간이 아니라 정기적인 조사를 통해서만 확인한다는 점 기억해두세요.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조회 시 통장 잔액을 어떻게 계산하는가입니다. 정부는 조회 시점의 순간적인 잔액이 아니라 지난 삼 개월 평균 잔액을 봅니다. 예를 들어볼게요. 삼월에 백만 원, 사월에 사백만 원, 오월에 칠백만 원이 있었다고 가정해볼까요? 오월에 조회하더라도 정부는 천이백만 원을 삼 개월로 나눈 평균인 약 사백만 원을 통장 잔액으로 계산합니다. 갑자기 큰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해도 평균값으로 계산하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이제 핵심적인 부분인 재산 기준에 대해 설명드릴게요. 수급자의 재산 산정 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기본재산액입니다. 이는 보장가구의 기본적 생활 유지에 필요하다고 인정되어 재산 총액에서 제외되는 금액이에요. 기본재산액은 지역별로 차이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서울은 구천구백만 원, 경기도는 팔천만 원, 광역시와 세종시, 창원시는 칠천칠백만 원, 그 외 지역은 오천삼백만 원이 기본재산액으로 공제됩니다. 여기에 생활준비금으로 모든 가구에 공통적으로 오백만 원이 추가로 공제됩니다. 이건 의료비나 관혼상제비 등 기본적인 생활준비금으로 인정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서울에 사는 경우 구천구백만 원의 기본재산액에 오백만 원의 생활준비금을 더하면 총 일억 사백만 원까지는 재산으로 산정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 다른 재산, 즉 집 보증금이나 땅 같은 것이 없다면 통장에 일억 사백만 원까지 있어도 재산이 없는 것으로 간주되는 거죠. 경기도는 팔천오백만 원, 광역시는 팔천이백만 원, 그 외 지역은 오천팔백만 원까지 허용됩니다. 더 좋은 소식은 장기금융저축공제라는 혜택도 있다는 거예요.
삼 년 이상 저축 상품에 가입하면 일 년에 오백만 원씩 최대 천오백만 원까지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. 정기예금, 적금, 주택부금, 저축성 보험, 펀드, 연금 신탁 중 삼 년 이상 가입 상품이면 해당돼요. 청약저축도 삼 년이 넘으면 공제를 받을 수 있고요. 예를 들어볼까요? 서울에 사는 수급자가 삼 년 동안 매년 사백만 원씩 장기저축을 했다면 첫 해에는 사백만 원, 둘째 해에는 팔백만 원, 셋째 해에는 천이백만 원이 공제됩니다. 다만 총 공제액은 천오백만 원을 넘을 수 없어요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장기금융저축공제는 수급자로 결정된 이후부터 적용된다는 것입니다. 과거로 소급해서 적용하지는 않아요. 또한 해당 저축상품을 해지하면 그 다음 달부터는 공제를 받을 수 없게 됩니다. 금융재산에 관한 또 하나의 중요한 정보는 바로 금융재산 환산율인데요. 소득인정액 계산 시 금융재산에는 월 육 점 이육 퍼센트의 환산율이 적용됩니다. 이는 일반 재산의 환산율인 사 점 일칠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로 현금으로 쉽게 바꿀 수 있는 특성을 고려한 거예요. 이제 통장에 갑자기 큰 돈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볼게요. 예를 들어 조카가 용돈을 보내줬다거나 퇴직금, 보상금, 보험금 등을 받았을 경우입니다. 타인에게 받은 금액은 일정 금액 이상일 경우 소득으로 볼 수 있어 수급 자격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금액이 크지 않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큰 금액이라면 미리 주민센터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. 퇴직금이나 보상금, 보험금 같은 일시금을 받으셨다면 어디에 썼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. 그대로 통장에 두면 금융자산으로 보지만 어디에 썼는지 증빙이 있다면 달라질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집 보증금, 빚 상환, 병원 의료비 등으로 사용했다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매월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금액씩 차감하여 계산합니다. 또한 정부가 금융재산을 조회할 때는 계좌당 십만 원 이상만 조회한다는 점도 알아두세요. 십만 원 미만의 소액 계좌는 조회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실제 사례를 통해 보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. 서울에 사는 김소담 씨는 통장에 팔천만 원이 있었습니다. 서울의 기본재산액 구천구백만 원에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을 더하면 일억 사백만 원까지 공제되니 김 씨의 팔천만 원은 전액 공제되어 재산으로 산정되지 않았습니다. 또 다른 사례로 경기도에 사는 이소담 씨는 은행에 구천만 원이 있었습니다. 경기도의 기본재산액 팔천만 원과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을 합치면 팔천오백만 원이 공제되고 나머지 오백만 원만 재산으로 산정됩니다. 이 오백만 원의 금융재산 환산율 월 육 점 이육 퍼센트를 적용하면 월 삼만 천삼백 원이 소득으로 산정되는 거죠. 마지막으로 광역시에 사는 박소담 씨는 통장에 칠천만 원과 삼 년 만기 정기예금에 삼백만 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
광역시의 기본재산액 칠천칠백만 원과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을 합치면 팔천이백만 원이 공제됩니다. 칠천만 원은 이미 기본재산액 내이고 삼 년 만기 정기예금 삼백만 원은 장기금융저축공제로 추가 공제되니 박 씨의 금융재산은 소득인정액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됩니다. 지금까지 기초생활수급자의 통장 잔액에 관한 정보를 자세히 알아봤는데요. 핵심을 다시 정리해볼게요. 첫째, 정부는 수급자의 통장을 일 년에 두 번만 조사하며 조회 시점의 잔액이 아니라 삼 개월 평균 잔액을 봅니다. 둘째, 지역별로 차이는 있지만 기본재산액과 생활준비금을 합치면 상당한 금액이 공제됩니다. 서울 기준으로 일억 사백만 원이 공제되죠. 셋째, 삼 년 이상 장기저축 상품에 가입하면 최대 천오백만 원까지 추가 공제받을 수 있어요. 넷째, 큰 돈이 들어왔을 때는 어디에 사용했는지가 중요하며 필요하다면 미리 동주민센터에 상담을 받아보세요. 여러분의 상황은 모두 다를 수 있습니다. 지역이 어디인지, 다른 재산은 얼마나 있는지, 가구 구성은 어떤지에 따라 적용되는 기준이 달라질 수 있어요. 확실한 내용은 거주지 주민센터에서 상담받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사연과 질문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될 수도 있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 소담이었습니다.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